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Z폴 스틱이 이렇게 나오는데 가장 쉽고 합리적이고 빨리 결합하고 제일 쉽게 사용하는 방법을 리뷰하는데, Z폴 스틱은 총 5칸 나옵니다. 하나, 둘, 여기에 셋, 넷, 5칸, 손잡이까지 5칸인데 항상 보면은 위에 2칸은 상단대로 들어가서 길이 조정할 수 있도록 되고 밑에 3칸은 결합이 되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세 번째와 네 번째 단을 잡고 이렇게 살짝 당기면 이렇게 가결합이 된 상태로 짧게 잡고 당기면은 이렇게 버튼이 튀어나오면서 결합이 되는 형태입니다. 요 버튼이 튀어나온과 동시에 밑에 완전체 결합이 된 상태고, 길이 조정은 이렇게 요 부분을 스피드 락 레버라 하는데 스피드 락 레버를 완전히 이렇게 제낀 상태로 요 길이가 지금 110cm 최단 길이고 쭉 당기면 130까지 나오는 이렇게 본인 키에 맞는 부분에서 잠가서 이렇게 사용하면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여기에는 또 착하게 벌크로 타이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건 어떨 때 쓰느냐, 여기 이렇게 붙어 나올 때도 있고 따로 포장되어 나올 때도 있는데, 요거는 쓰는 방법은 다 사용한 후 스틱을 접을 때 이렇게 밀어 넣은 상태로 레버를 잠그고 요걸 살짝 당기면서 버튼을 꼭 누르면 쏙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간 상태로 쭉 분해를 해서 그냥 이대로 하면은 흘러내리니까 요걸 흘러내리지 않도록 벌크로 타이로 이렇게 감아서 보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 상태로 스틱 케이스 안에 넣으면 아주 편리하게 된다 해서 이렇게 하는데, 사용할 때는 이렇게 늘어뜨리는 상태로 폴대에 감아주면 끝나는 형태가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감아주면 끝나는 형태고, 제가 제일 쉽게 하는 방법, 저는 매일 만지기 때문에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이 이렇게 늘어뜨리는 상태로 그냥 세 번째를 쭉 당기면 살짝 흔들면 당기고 쭉 당기면 이렇게 버튼 튀어나오고 결합한 상태로 이렇게 길이 조정. 손잡이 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손잡이 끈 사용은 손잡이 끈은 이렇게 꼬인 상태입니다. 이렇게 꼬여 있는데 밑에서 위로 손이 이렇게 들어가서 감싸는 형태가 되는데, 끈 조절하는 방법은 원이 되어 있는 상태에 밑에 끈을 당기면은 끈이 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쭉 늘어지게 되어 있고, 이렇게 한 끈을 당기면은 끈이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쭉 당기면 끈이 줄어드는데, 최적화된 손잡이 끈은 이렇게 잡아서 손 형태가 이렇게 나오는 게 최적화된 끈의 형태고, 스틱을 잡고 이렇게 갈 때는 손을 여기 힘차게 쥐는 게 아니고 손은 여기에 놓치지 않을 정도로 걸치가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 그 스틱을 잡고 이렇게 갈 때는 스틱이 끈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밀고 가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고 스틱 사용 시 불편하지 않다 하는 겁니다.
또 이렇게 잡았을 때 우리가 물체를 잡거나 나뭇가지를 잡거나 위험에 처했을 때 놓으면 손바닥 밖으로 나가야 정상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안 잡고 어떻게 잡냐 하면은 반대로 잡는 사람들이 많다. 이 끈을 사용하지 않는 분도 많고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잡는 사람도 많다. 위에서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잡았을 때는 위험에 처했을 때 어떤 현상이 나냐. 내가 물체를 잡고자 할 때 스틱을 손 바닥 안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물체를 잡는 데도 불편한 분들은 넘어졌을 때 손목을 다치게 됩니다. 그러니 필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손이 밑에서 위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가지런히 들어가면 이렇게 끈이 딱 꼬였던 부분이 여기가 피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로 이렇게 가지런히 잡아줘야 스틱 사용 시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것을 꼭 인지하시고 그렇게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가장 편리하고 합리적인 등산 스틱 파지법과 Z폴 스틱의 체결합 방법을 오늘 리뷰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